압살롬의 난은 그 규모가 매우 컸습니다. 그런데 규모가 크다 보니 그로 인한 상처가 매우 깊었고 반란이 종식된 후에 뒤처리를 하는데도 많은 수고와 고통이 동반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다윗은 사랑하는 아들을 잃었습니다. 맏아들 암논에 이어 셋째 아들 압살롬까지 잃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국가적으로는 과거 사울 왕을 지지했던 11지파와의 균열이 다시 깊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반란이 종식된 후 이러한 분열의 상처를 치유하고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 많은 수고를 해야 했습니다. 그 과정이 사무엘기하 18장부터 20장까지에 담겨 있는데요. 여기서 사무엘기는 특히 분열의 상처를 치유해가는 다윗의 모습을 클로즈업해서 보여줍니다. 반란이 끝난 후에 다윗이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할 일은 그의 아들 압살롬과의 관계였습니다. 18장과 19장 전반부는 거기에 초점이 맞추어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더 큰 일이 남아 있었는데요. 그것은 균열된 통일 왕국을 재통합하는 일이었습니다. 압살롬의 난은 거국적이었고 심지어 유다 지파까지 가담한 것 같습니다. 사무엘기하 19장 11절 이하를 보시면 다윗은 먼저 자기가 속한 유다 지파와 관계를 회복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다시 이스라엘 12지파를 통합하려고 시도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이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19장 41절 이하를 보면 유다 지파와 나머지 11지파 사이에서 다윗 왕의 재추대 문제를 놓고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무엘기하 20장을 보면 베냐민 지파의 세바가 11지파의 일부를 부추겨 다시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다윗은 세바의 반군과 다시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반란이 진행되고 진압되는 과정이 20장에 담겨 있습니다. 15절 이하를 보면 세바는 자신이 장악하고 있던 벳마아가 아벨성에서 한 슬기로운 여인의 기지로 처단되고 반란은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사무엘기는 이스라엘 12지파의 재통합을 위한 다윗의 노력을 한편으로는 이렇게 거시적으로 서술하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같은 맥락에서 이루어진 작은 사건들을 함께 담아서 보여줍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다윗과 시므이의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사무엘기하 16장 5절에서 시작됩니다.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가던 길이었습니다. 16장 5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 왕이 바후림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갑자기 어떤 사람이 그 마을에서 나왔는데 그는 사울 집안의 친척인 게라의 아들로서 이름은 시므이였다. 그는 거기에서 나오면서 줄곧 저주를 퍼부었다. 시므이는 사울 왕가의 사람들이 그동안 다윗 왕국에 대해 가지고 있던 박탈감을 대변하는 사람입니다. 그동안은 다윗을 증오하면서도 권력이 무서워서 분노를 억누르고 있다가 지금 다윗이 힘을 잃은 상황에서 그 분노를 쏟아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읽어보면 시므이는 산 비탈을 타고 다윗의 일행을 따라 내려오면서 계속하여 다윗을 저주하며 돌을 던지고 흙먼지를 날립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다 못한 다윗의 장수 아비새가 시므이를 죽이겠다고 나섭니다. 그러나 다윗은 만류합니다. 다윗은 본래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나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어찌 되었든 그것은 사울 왕가의 패망을 전제로 한 것이었고, 사울의 지지자들의 입장에서 볼 때 다윗은 사울의 왕권을 빼앗아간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그 점을 늘 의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울과 그의 지지자들을 대할 때 그는 늘 조심스러웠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무던히 애를 써왔습니다. 그러한 태도가 시므이에 대한 대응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16장 11절 뒷부분과 12절에서 다윗은 아비새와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하라고 시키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내버려 두시오. 혹시 주님께서 나의 이 비참한 모습을 보시고 오늘 시므이가 한 저주 대신에 오히려 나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지 누가 알겠소.
다윗은 이 상황에서도 자신에 대한 모든 처분을 하나님께 맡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인 19장 16절 이하를 보면 압살롬의 난이 진압된 후에 시므이가 다시 다윗을 찾아옵니다. 조금 뒤로 가서 19장 18절 후반절부터 20절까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기하 19장 18절 후반절, 새번역 제목이 붙어있는 부분부터입니다. 왕이 요단강을 건너려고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서 말하였다. 임금님, 이 종의 허물을 마음에 두지 말아 주십시오. 높으신 임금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떠나시던 날 제가 저지른 죄악을 임금님께서는 기억하시거나 마음에 품지 말아 주십시오. 바로 제가 죄를 지은 줄을 이 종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요셉 지파의 모든 사람 가운데서 맨 먼저 높으신 임금님을 맞으러 내려왔습니다. 지난번 그렇게 미친 듯이 저주할 때는 언제고 시므이가 다시 찾아와서 용서를 빕니다. 그런데 다윗은 시므이를 용서하고 받아들입니다. 그것은 시므이뿐만 아니라 남아있는 11지파 전체에게 주는 메시지였습니다. 지난 일은 잊을 테니 이제 다시 하나가 되자는 분명한 의사의 표현이었습니다. 그와 함께 오늘의 본문에는 수수께끼 같은 사건이 하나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과 므비보셋 사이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므비보셋은 사울왕의 손자이자 요나단의 아들이고 두 다리를 모두 사용하지 못하는 장애인입니다. 다윗이 왕이 된 후에 그는 므비보셋을 찾아내어 극진히 보살폈습니다. 사울왕과의 모든 재산을 므비보셋에게 주었고 그의 종 시바에게 맡겨 관리하게 했습니다. 므비보셋과 시바가 압살롬의 난을 배경으로 다시 등장하는데요. 사무엘기하 16장 1절 이하를 보시면 다윗이 압살롬에게 예루살렘을 넘겨주고 쫓겨가는 길에 시바가 찾아옵니다. 16장 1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다윗이 산꼭대기에서 떠난 지 얼마 안 되어서 므비보셋의 하인 시바가 와서 그를 맞이하였다. 시바는 다윗 나귀 두 마리의 안장을 얹고 그 위에다가는 빵 200개와 건포도 뭉치 100덩이와 여름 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왔다.
권력을 잃고 다시 도망자의 신세가 된 다윗을 위해 시바가 먹을 것을 잔뜩 싣고 찾아와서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바에게 므비보셋은 왜 함께 오지 않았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시바가 3절에서 대답합니다. 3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왕이 또 물었다. 그런데 네가 섬기는 상전의 손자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시바가 왕에게 대답하였다. 그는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제야 이스라엘 사람이 자기 할아버지의 나라를 자기에게 되돌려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의 지지자들은 압살롬의 난을 사울의 나라를 회복할 기회로 여겼습니다. 므비보셋이 거기 가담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기하 16장 4절에 의하면 다윗은 시바에게 고마워하며 므비보셋의 재산을 모두 시바에게 줍니다. 그런데 사무엘기를 계속 읽어가다 보면 시바의 말에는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사무엘기하 19장 24절부터 27절까지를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19장 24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그때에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도 왕을 맞으러 내려왔다. 그는 왕이 떠나간 날부터 평안하게 다시 돌아오는 날까지 발도 씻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고 옷도 빨아입지 않았다. 그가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이하니 왕이 그에게 물었다. 므비보셋은 어찌하여 나와 함께 떠나지 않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높으신 임금님, 저는 다리를 절기 때문에 나귀를 타고 임금님과 함께 떠나려고 제가 탈 나귀에 안장을 얹으라고 저의 종에게 일렀으나 종이 그만 저를 속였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임금님께 가서 이 종을 모함까지 하였습니다. 임금님은 하나님의 천사와 같은 분이시니 임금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처분하시기를 바랍니다. 시바의 말과 전혀 다르지요. 므비보셋은 시바가 거짓말을 했다고 주장합니다. 실은 자기도 함께 다윗을 찾아가려고 했는데 시바가 거동하지 못하는 므비보셋을 속이고 혼자만 가서 다윗 왕에게 자기를 모함하기까지 했다는 것이지요. 누구의 말이 맞는 걸까요?
먼저 시바의 말을 검증해 봅시다. 시바가 다윗을 찾아왔을 때 다윗은 모든 권력을 잃고 쫓겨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가 모두 압살롬의 반군에 가담해 있었고 다윗이 왕권을 회복할 가능성은 그리 많아 보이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많은 음식을 가지고 다윗을 찾아와 도운 시바의 행위는 진심에서 나온 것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만일 시바가 거짓말을 했다면 그것은 난세를 이용하여 이익을 챙기기 위한 음모였을 텐데요. 권력을 잃고 쫓겨가는 왕을 찾아가 이익을 얻으려 했다는 것은 잘 납득되지 않습니다. 다윗이 시바에게 므비보셋의 모든 재산을 다 주었습니다만 지금 그 말은 아무 힘이 없죠. 그것은 이익을 추구하는 행위라기보다는 오히려 다윗의 은혜를 갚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찾아간 것에 더 가깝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바가 단순히 거짓말을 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시바는 므비보셋이 압살롬의 난을 사울의 왕권을 회복할 기회로 삼으려고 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물론 므비보셋 자신은 중증 장애인이기 때문에 왕이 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다 같이 사무엘기하 9장 12절을 찾아서 읽어봅시다. 사무엘기하 9장 12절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던 초기에 일어난 한 일을 서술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므비보셋에게는 미가라는 어린 아들이 있었다. 시바의 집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므비보셋의 종이 되었다. 다윗이 처음 므비보셋을 찾아내어 그를 보살피기 시작하는 그 시점인데요. 본문이 말하는 때가 압살롬의 난으로부터 몇 년 전인지 정확히 계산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얼추 잡아 20년 정도 지났을 것입니다. 충분히 왕이 될 수 있는 나이가 되었겠죠. 므비보셋이 주도하지 않았더라도 사울 왕국의 회복을 꿈꾸는 사람들이 므비보셋을 찾아와서 그의 아들, 그러니까 사울의 증손자 미가를 왕으로 세우자고 부추겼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므비보셋의 말을 검증해 봅시다. 19장 24절에 의하면 므비보셋은 다윗 왕이 예루살렘을 떠난 날부터 돌아오는 날까지 발도 씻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고 옷도 빨아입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므비보셋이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사무엘기 역사가가 사실로서 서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실각에 대한 애도의 표시이고 므비보셋의 진심을 보여주는 증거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 므비보셋이 정말 자기 아들 미가를 왕으로 내세우고자 했다면 그 사실은 곧 만천하에 드러났겠지요. 그런 사실을 감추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이러한 정황들은 므비보셋이 반란의 음모에 가담하지 않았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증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므비보셋과 시바 두 사람 모두 신뢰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쪽도 거짓말이라는 분명한 근거가 없습니다. 그럼 과연 누구의 말이 옳은 걸까요? 그런데 이렇게 애매모호한 상황에서 다윗은 누구의 말이 옳은지 가려내지 않은 채 사건을 덮어버립니다. 본문 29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나 왕은 그에게 말하였다. 네가 어찌하여 그 이야기를 또 꺼내느냐? 나는 이렇게 결정하였다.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어 가져라. 다윗의 이 판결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어느 쪽의 말이 맞고 어느 쪽의 말이 틀린지 알기 어려운 상황에서 너무 성급하게 판결을 내린 것이 아닐까요? 이렇게 쌍방의 의견이 대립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판결하기 전에 먼저 자세히 조사를 해보아야 할 텐데 말입니다. 압살롬이 난을 일으킬 때 중심이 되었던 이슈가 공정한 판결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압살롬의 난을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다시 공정하지 못한 판결을 내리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다윗은 사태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이 사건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윗의 판단이 내려진 맥락과 문제의 성격을 주의 깊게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양측이 불일치하는 점은 므비보셋이 사울 왕가를 재건하려는 반란의 시도에 참여했느냐 여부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다윗이 진상을 정확히 가려내기 위한 조사에 들어갔다면 그것은 므비보셋의 반란 가담 혐의에 대한 수사가 되었을 것입니다. 므비보셋이 주도했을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사울 왕가의 재건을 꿈꾸는 세력이 므비보셋을 찾아와 참여를 종용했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므비보셋에 대한 조사는 므비보셋 개인뿐만 아니라 사울 왕가의 반란 음모에 대한 대규모 수사로 확대되겠지요. 자칫하다가는 선을 넘어 정치 보복 수사가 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선에서 덮은 것입니다. 사무엘기하 19장은 압살롬의 난을 수습하는 과정에서 다윗이 사울 왕가의 지지자들과 화해하고자 하는 의사를 분명히 표현하고 또 그렇게 노력했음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그 사람들에게 책임을 묻지 않고 본인이 다 지고 가려 했습니다. 다윗과 므비보셋의 이야기도 그 연장선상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므비보셋을 위한 다윗의 배려이기도 했습니다. 만일 수사가 진행된다면 그 과정에서 므비보셋이 어떤 피해와 수모를 당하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19장 28절과 30절을 보면 므비보셋 자신도 다윗에게 진상을 정확히 밝혀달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러한 염려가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부자간에 시작된 작은 갈등이 나라를 분열시키는 큰 내란으로 비화되었습니다. 갈등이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또 그것이 싸움으로 표출되고 나면 그 상처를 치유하고 봉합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늦기 전에 갈등을 해소하는 지혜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어느 공동체든 갈등이 있다는 사실 자체는 그리 나쁜 것이 아닙니다. 갈등이 전혀 없다 그래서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갈등이 없다는 것은 공동체가 정체되어 있다는 뜻일 수도 있으니까요. 물론 일부러 갈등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만 갈등이 있더라도 그것을 잘 다루기만 하면 오히려 공동체의 성숙과 발전을 위한 촉매가 될 수 있습니다. 갈등에 정직하게 직면하고 그것을 적절히 해소해가는 지혜를 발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윗은 가족 내의 갈등을 잘 해소하지 못하여 압살롬의 난이라는 국가적인 비극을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반란의 뒤처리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다윗은 늦게나마 다시 피스메이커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저주하는 시므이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았습니다. 므비보셋과 시바의 말이 충돌할 때도 정의감을 앞세워서 모든 것을 들추어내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난처한 처지에 있는 므비보셋을 배려할 줄 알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다윗은 승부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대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해야 할 대상으로 여겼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반란의 주모자 압살롬은 다윗 자신의 아들이고 므비보셋은 가장 친한 친구의 아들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의 동족입니다. 그런데 종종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갈등이 가족과 친구와 동족을 원수로 만들어버리곤 하지요. 다윗은 그러한 함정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의 자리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왕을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평화를 이루는 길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나의 상처를 관리하는 능력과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능력이 평화를 이루는 능력으로 직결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평화의 능력을 주시길 바랍니다. 평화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어서 주님의 평화가 우리 안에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땅의 평화의 기쁜 소식으로 오시는 주님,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가운데 상처를 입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 상처를 잘 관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것을 잘 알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사랑을 주소서. 그러나 우리는 남의 큰 고통보다 나의 작은 고통에 더 주목합니다. 그것을 극복하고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